네, 반갑습니다. 목요일입니다. 목요일은 목을 푸는 날이라고 <laughs> 생각을 한번 바꿔보시면 어떨까요? 네, 우리 제가 늘상 강조드리지만 이 면역력의 핵심은 기혈순환, 에너지순환이 잘 돼야 되고, 그러면 체온이 올라가고 그러면 면역력이 좋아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에너지가 잘 흐르려면 에너지가 다니는 길이 잘 뚫혀 있어야 되겠죠? 에너지가 다니는 길, 경락은 예, 여섯 개가 이 목으로, 손목으로, 발목으로 지나갑니다. 그래서 오늘은 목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는데요. 보통 이제 뇌체조라고 하면 상당히 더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. 예, <clears throat> 뇌체조는 어떻게 하면 뇌체조나? 자, 한번 해보실까요? 자, 목을 예, 오, 오른쪽 이 목 쪽으로 한번 풀어주겠습니다. 서서, 예, 천천히 이 왼쪽 귀가 왼쪽 어깨에다 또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시고, 우리 요가나 스트레칭 가면 이렇게 손을 올리라고 해서 지그시 더 예, 스트레칭 되도록 눌러주라고 하죠. 이제 요렇게 하면 요가나 이 필라테스 같은 데서 하는 스트레칭 체조고요. 여기에서 뭘 더 하느냐, 이렇게 지그시 똑같은 동작을 하면서 아, 목, 목에, 목을 따라서 목 근육과 또 연결되어 있는 어깨와, 그리고 이렇게 어깨에서 팔꿈치, 손목, 손끝까지 다 연결되어 있죠. 그래서 목을 누르지만 내 몸에 어디가 느껴지는지, 예, 목 근육과 어깨, 어깨에서부터 예, 손가락 끝까지 손이 화하고 뭔가 손에 에너지가 쫙 지릿한 게 느껴지기도 하네요. 이런 식으로 내 몸의 의식을 집중해서 에너지, 예, 근육의 변화, 예, 에너지의 느낌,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으면 뇌체조입니다. 자, 이렇게 에너지를 느끼면서 스트레칭을 하면 에너지 순환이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. 그래서 같은 시간에 같은 동작을 해도 몸의 의식을 집중하고 이 의식을 집중함에 따라서 흐르는 에너지, 또 혹은 혈액순환, 기혈순환이라고 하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으면 다 뇌체조고요. 이렇게 하면 훨씬 더 효과가 빨리 나, 나옵니다. 자, 그럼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요? 천천히 지그시 눌러주시고, 눌러주실 때 그냥 동작만 하는 게 아니고 이 동작을 할 때 느껴지는 나의 몸을 집중해서 관찰해 보십니다. 네. 자, 목에서부터 어깨 근육 느끼시고, 어깨 근육 느끼시는 순간 척추가 바로 세워지면서 가슴이 싹 저절로 펴지네요. 자, 어깨에서 팔꿈치, 손목, 손끝, 예, 손끝 하니까 손바닥 전체, 손끝까지 화한 것 같기도 하고 울렁울렁한 것 같은, 그러니까 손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좀 펴서 이렇게 아래로 툭 떨어뜨려 놓으시면 에너지 느낌이 더 잘 느껴지죠. 천천히 바로 하시고, 네, 또 그러면 약간 옆으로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사십오 도로 틀어서 머리 뒷꼭지를 지그시 눌러준다고 생각하시면, 예, 머리의 정수리에서부터 이렇게 목 뒤쪽, 그 다음에 목 뒤에서 견갑골 쪽으로 어깨, 예, 벌써 이렇게 몸에 의식을 집중하니까 손바닥이 화끈화끈하기 시작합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뇌 감각이 깨어나면 잠깐만 의식을 집중해서 어떤 동작, 스트레칭이든 뭐 회전 운동이든 뭘 하든 비틀기든 간에 하다 보면 빨리빨리 이 몸의 기혈순환이 되고, 그러면 예, 어, 몸의 피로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금방 금방 사라지고요. 그 다음에 감정도 잘, 예, 조절할 수 있는 아주 편안한 상태가 됩니다. 자, 또 반대쪽도 한번 해보실까요? 그 살짝 돌려서 머리 뒷꼭지를 지그시 눌러주시고, 예, 이번에는 목의 옆면뿐만 아니고 뒤쪽, 어깨, 예, 팔꿈치, 손목, 손바닥, 손끝까지. 예, 이렇게 계속 집중하고 있으면 손끝의 에너지가 점점점 잘 느껴지면 마치 내 팔이 손이 길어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. 네, 잘 한번 느껴보시고 좋습니다. 천천히 바로 하시고, 네, 요렇게 했는데 집중하고 에너지 순환을 시키니까 벌써 등 쪽으로, 예, 열이 나면서 뭔가 몸이 더 온도가 올라가는 게 저는 느껴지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 이렇게 자꾸 자기 감각을 깨우세요. 이게 뇌교육 일 단계 뇌 감각 깨우기입니다. 자, 또 목을 풀어주시려면, 예, 요쪽 목 뒤쪽, 예, 요렇게 목 뒤쪽을 요렇게 만져보시면 요렇게 타고 올라가는, 예, 근육이 있죠. 요 근육을 손가락 세 개로 지그시 눌러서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, 예, 이렇게 풀어주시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많아져서, 예, 머리에 산소 공급이 많이 되니까 머리가 굉장히 가볍고 시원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. 자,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좀 힘드시다, 나는 손가락 힘이 좀 약하다 이러신 분들은 손을 이렇게 깍지를 끼시고요. 잘 보이시죠? 네, 깍지를 끼시고 이 손바닥 전체로 이렇게 감싸, 살짝 숙여서 목덜미 그 근육 쪽을 감싸지듯이 이렇게 감싸지고 지그시 눌러주는 거예요. 손바닥 전체로 힘을 골고루 줘서 지그시, 예, 아래로도 누르고 옆으로도 지그시 눌러서 가볍게 살랑살랑살랑 흔들어주면 손바닥에 따뜻한 느낌으로 근육이 말랑말랑해지고 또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주면서 긴장했던 목이 빨리 풀립니다. 요즘 현대인들은 스크린을 많이 보죠. 예, 티비, 컴퓨터, 모니터, 예, 그 다음에 이 전자기기, 태블릿 피씨 뭐 이런 것들 많이 보기 때문에 목이 긴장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거북목 현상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, 그렇기 때문에 평소보다 예전보다 훨씬 더 목을 자, 잘 풀어주셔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지그시 당기듯이, 예, 아래로 지그시 당기시고, 그 다음에 손바닥의 압력으로 꾹 눌러서 가볍게 살랑살랑 풀어주시면, 예, 목이, 목의 긴장이 훨씬 더 빨리 풀어지십니다. 예, 이렇게만 하셔도 머리가 아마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머리를 조금 더 가볍게 해주고 싶다 하면 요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요렇게 이렇게, 예, 만져보면 요 두개골 끝나는 요 경계가 있죠. 요 겨-, 경계 쪽으로, 예, 손가락을 쑥 집어넣는다는 느낌으로 쑥 집어넣어서 꾹 양쪽을 눌러서 천천히, 예, 원을 그리면서 돌려주세요. 그러면 아픈 듯 시원한 느낌. 예, 이렇게 눌러주면 살짝 한 또, 예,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옆으로 이동해서 또 꾹 누르고 돌려주고, 또 옆으로 이동해서 꾹 눌러서 돌려주고, 예, 이렇게 하면 굉장히 더 많이 아픈 곳도 있으실 수 있-, 있고요. 이렇게 눌러서 돌려줌으로써 뇌로 가는 혈류량이 많아져서 굉장히 머리가 빨리 가벼워집니다. 그리고 요 귀 뒤쪽 요 뼈를 따라서 계속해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쪽으로 임파선도 지나가고요. 여기 귀 아래 요 쏙 들어간 요 점 있죠? 여기가 바로, 예, 형, 일명 행복혈자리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를 잘 자극을 해주면, 예, 호-, 우리가 행복감을 더 잘 느낄 수 있게 된다 해서 행복혈이라고 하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주자주, 예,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얼굴 옆쪽으로 와서, 예, 귓구멍 들어가는 옆쪽도, 예, 꾹 눌러서 천천히 돌려주시고, 귀도 이렇게, 예, 만지는 김에 만지작 만지작, 예, 귀도 만져주시면, 예, 그리고 손을 가볍게 터시고 한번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. 어떠신가요? 머리가 한결 가벼워진 걸 느끼, 느껴지시나요? 네. 이렇게 해서 목 근처에 긴장되어 있는 근육을, 예, 스트레칭 하듯이 풀고, 예, 스포츠 마사지 하듯이 푸는데, 이런 모든 활동들이 뇌체조가 되려면 그 순간순간에 계속 내 몸의 의식을 집중하면서 <clears throat> 관찰해서 에너지의 흐름 이런 것들을 잘 느끼시면서 뇌감각을 깨우시면 훨씬 더 빠르게 우리가 원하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자주자주 또 이렇게 목, 목을 꾹꾹, 예, 머리 무게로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쓰다듬어 줄 수도 있겠죠. 이렇게 이렇게. 예, 그래서 컴퓨터 작업하시면서 뭔가 업무에 집중하시다가도, 예, 조금 집중력이 떨어진다 싶으시면 이런 작업들을 해주면 좋습니다.
네. 오늘도 이렇게 상쾌해진, 가벼워진 이런, 예, 두뇌 컨디션을, 컨디션으로 남은 하루를 또 어떻게 보낼 것이고, 오늘 내가 무엇을 잘했고, 예, 무엇은 또 피드백을, 스스로의 피드백을 통해서 더 다른 방향과 다른 방법을 선택해 볼 것인가, 이렇게 스스로 묻고 답하는 과정에서 나는 점점 점점, 예, 더 나아, 나아지는, 성장하는 그런 멋진 어리 큰 어른이 될 것입니다. 네. 자, 오늘 목풀기 했는데요. 요 목풀기가, 예, 기분 좋은 느낌이다 라는 생각이 드시면 구독, 좋아요, 그 다음에, 예, 궁금합니다. 저는 제 느낌을 계속 알려드리면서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 들었나 같이 공유해 주시면 여러분들의 좌우뇌가 균형이 맞겠죠. 그리고 목 디스크나 이렇게 이런 부분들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 공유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내일 금요일 반짝반짝 빛나는 금요일로 한번 함께 만들어봐요. 안녕.